업그레이드 Your Life, 코치서진의 코칭룸. 뭉크의 절규라는 그림 보신 적 있으신가요? 묘하게 익살스럽고 또 섬뜩하고, 아, 이 작가는 어떤 생각일까? 라는 그런 느낌 드는데요. 뭉크가 궁금한 우리들에게 방구석미술관, 미술관 옆 남자 이남 조원재님이 전합니다. 뭉크는 태어나면서부터 죽음을 머금게 됩니다. 1863년 추운 겨울, 그는 노르웨이 어느 농장에서 다섯 남매의 장남으로 태어났는데요. 허약했던 어머니 때문인지 태어날 때부터 병약했습니다. 선천적으로 류머티즘을 앓아 평생 관절염과 열병에 시달렸죠. 이런 그에게 영원히 각인될 고통이 일찍이 찾아옵니다. 5살이란 어린 나이에 어머니가 폐결핵으로 사망하고 14살이 되던 해에는 한 살 위인 누나 소피에마저 같은 이유로 사망한 것입니다. 하나뿐인 어머니와 누나의 죽음은 평생 그를 쫓아다니는 죽음의 망령이 됩니다. 무엇보다 숱하게 병치레를 했던 그에게 나도 언제든지 죽을 수 있다는 두려움의 근원으로 작용하죠. 어린 나이부터 죽음에 대한 공포를 안고 살게 된 것입니다. 생에 대해 알기도 전에 죽음부터 먼저 알게 된 소년 뭉크. 당시 그의 심리 상태는 매우 불안정했을 겁니다. 그런 그에게 아버지는 기름을 끼얹습니다. 아내의 사망 이후 우울증을 보이기 시작한 아버지는 고립된 생활을 자처하며 가족들을 신경질적으로 대하기 시작합니다. 뭉크는 이 갈등 상황에서 벗어날 수 없었죠. 어린 뭉크에게 운명은 가혹했습니다. 병마와 죽음, 정신적 불안정 등 이 모든 것들이 쓰나미가 되어 들이닥쳤고 고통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러나 뭉크는 그것들을 버려야 할 쓰레기로 여기지 않습니다. 메멘토 모리, 죽음을 기억하기로 합니다. 여느 거장들처럼 그 역시 이 죽음을 예술로 승화시킵니다. 뭉크식 죽음의 레퀴엠, 그 시작을 알리는 작품이 바로 병든 아이입니다. 15 나이에 폐결핵으로 죽어가던 창백한 누나에 대한 기억을 고통스럽게 더듬거리며 탄생시킨 첫 번째 작품이죠. 오래되었고 또 상기하고 싶지도 않은 슬픈 기억이라 그런지 그림 역시 낡은 방 벽지처럼 축축하게 젖어 있습니다. 마치 눅눅한 곰팡이가 끼어 있는 것 같군요. 이 그림은 뭉크 예술 인생의 전환점이 됩니다.
예술에 더 깊은 의미를 부여하는 것은 개인과 그의 삶이며 우리는 죽어버린 자연이 아니라 바로 그것을 보여줘야 한다. 자신만의 예술 주제를 찾던 젊은 뭉크는 자신과 자신의 삶에서 예술의 원천을 길어옵니다. 자신의 삶을 둘러싼 죽음, 가혹한 삶으로부터 느끼는 감정을 그림 위에 쏟아내기로 한 겁니다. 이것이 그가 감정을 표출하는 표현주의의 선구자라고 불리는 이유입니다. 코치서진이 질문합니다. 여러분들은 죽음을 그린다면 무엇을 그려보시겠습니까?